의사들이 절대적으로 피하는 음식 아홉 가지. 위험한 식품 리스트.
여러분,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음식들이 건강에 얼마나 해로운지 알고 계신가요? 가공육, 다이어트 탄산음료, 전자레인지 팝콘 같은 식품들이 대표적인 예입니다. 이 음식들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공육과 다이어트 탄산음료.
첫 번째로 가공육입니다. 햄과 소시지 등 가공육에는 발암 물질이 포함될 수 있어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. 두 번째는 다이어트 탄산음료입니다. 인공 감미료가 들어있어 대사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
전자레인지, 팝콘과 화이트 초콜릿.
전자레인지 팝콘도 문제입니다. 트랜스 지방과 인공 첨가물이 포함될 수 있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화이트 초콜릿 역시 건강에 이로운 성분이 거의 없고 설탕 함량이 높습니다.
마가린과 밀가루.
마가린은 트랜스 지방이 포함되어 있어 심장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. 정제된 밀가루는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키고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음식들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